야야야 야, 야. 얼음 같은 게 있어. 응? 나 나가. 아니 이게 어. 얼음 결정인줄 알았더니 얼음이 아니야. 얼음은 아니고 얼음처럼 얼음처럼. 잘린 거지. 아이스라는 게. 아 냉장고 안에 있었던. 네, 있어요 나도 하나만 줘봐 저기 칼럼프자 먹어요 <laughs> 알겠습니다 <알겠어요>. 네. <laughs> 군차는 끝나는 날인데 애들하고 자전거 타기로 약속해가지고 이렇 <목소리> 하셔야지. 아이고, 아이고, 야, 넘친다, 넘친다. 물을 너무 많이 넣고. 물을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지 도대체 그럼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. 야, 오늘 또 역시 나 부끄럽다. <laughs> 촬영약이 밥도 없 네, 아직 몇 개. 마지막에. 다넣어야저 소금 다어다이 아이스 플랜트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요? 숨이 안 죽어. 어, 어 그러네. 그래. 응, 숨이 이렇게 밥, 밥고요끓여도는안 죽어요? 잘안죽어 물어봤거든요. 음. 라면에 넣으면 숨이 죽을 것 같아서 까안 죽는데 아시더라고요. 음. 숨이 안 죽을 것 같아. 특이한 거. 밥, 밥, 밥. 응. 일반 채소는 죽이 돼버리잖아요. 아, 대단한다 비빔면, 비빔면. 음! 씹는 음. 맛이 음. 있다 야 응, 비빔면이 더 뜨거워. <laughs> 아, 진짜 식감이 아, 특이하다. 아. 나는 바다, 바다, 그 해산물, 해산물 같아. 이거. 되게 음. 식감이 좀 살아있어. 아, 신선해. 음, 맛있어. 왜엄면뜨끈뜨끈한 비빔면이 죽고 있잖아 바삭바삭한 이 신선하니 죽은 비빔면을 살려 근데 음. 음. 상급한게뭐 나는데 화장품 비슷한 맛 나는데 네? 음. 화장품을 왜 먹어요? 화장품 먹은적 있어요? 술살때뭐 네? 이렇게 안 먹어요? 음. 남자가 결혼하겠다그 해서 리스틱 먹어야 된다는데 결혼하니까 음. 나 <웃음> <웃음> 그래 이거, 남, 자한테도 좋아요. 남자는 뭐, 거기, 뭐, 뭐, 거시기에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, 여자는 뭐, 그냥, 피부미용고 저절로 옵션으로 좋아하는데. <laughs> 아, 우리 뭐 많이 먹어봤지, 아. 저희 기농을 려면식품이었어요 <laughs> <laughs> 사장님, 저술 많이 드세요? 응, 음. 술 많이 먹어요 이제 숙취해서 에도좀을 드세요. 술이 아, 많지? 음. 아이스플레스로 술인가 거야? 아이스플레스가 술을 담그냐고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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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삼고약보다더 네. 네. 좋은 거리있니다 아이스크레트가 들어가. 아, 아, 어, 한 오늘 년전 연도는 어, 어그 이면제대 네. 끝나가죠. 근데 저기 그냥 오제 벌피 어 그거 없나어 이거 들어나요습니다이거달 엄청 거 같은데 수가 아무리 안도 50도는 너무 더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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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 어도시코 지금 남은 거 내가 로 마이스틸런트 효소에 내가 오일을 그냥 담는 거야. 오. 평상시대로 마셔. 오, 되게 맛있어요. <웃음> <웃음> 엄청나. <웃음> 진짜, 진짜 맛있어. 그래? 완다 발등도로 마이스틸런트. 목구멍을 쳐? 오, 맛있다. 네, 진짜 깊어. 깊은 맛이 나. 맛있죠. 머리가 밝아지고 있고, 넘김이 진짜 응. 끈적한데, 그 부드럽게 넘어가고. 응. 응. 컴퓨터 이렇게 하면서 이거 몇자를딱 먹었긴 해. 네. 이거 먹으면, 전혀 안 되니까 어, 너무... 형님 이거 드시면 네이트볼수 있어. <laughs> 절대 안 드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오늘 19분 라면입니다.